너 자꾸 입술 부르르 떨지 마. <laughs> 다 보인다고.
왜 내 탓을 하는 거야?
너 방금 웃었어, 안 웃었어?
저쪽 보고 웃었어.
너 지금 볼 막 이렇게 다 떨렸다.
네. 일본 사무라이 하면 무슨 생각 들어?
일본의 사무라이 하면 무슨 생각 떠올라?
잔인한 이미지?
사무라이 하면 검이나 아니면 싸우는 그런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
나도 예전에 사무라이 영화 한번 봤는데 서로 배신을 하면서 막 활복하고 자살하고 막 이러더라고.
음.
굉장히 무서웠던 기억이 나는데 일본의 한 절에 주지 스님 밑에서 자라난 한 소년이 있었어. 이 소년에게 창검술과 그리고 검도를 가르쳤지. 사실 이 소년은 누구였냐면
한 사무라이 집안의 셋째 아들이었는데 4살 때 어머니가 죽고 계모 밑에서 자라면서 큰 사랑을 받지 못했대.
점점 막 반항아로 자라기 시작했지. 그의 아버지도 그를 별로 키울 생각이 없었는지 이 절의 주지 스님에게 아들을 그냥 맡겼던 거야.
그때 이 소년의 나이가 겨우 10살.
10살? 너무 어린 것 같은데.
10살 소년이 뭘 할 수 있었겠어.
그래서 하루하루 그냥 살면서 부모 원망하고 또 내가 왜 이 어린 나이에 여기 들어와서 사나 그렇게 아마 고민이 많았겠지. 그리고 주지 스님에게도 반항도 심했겠고. 그런데 이 절에서 지내면서 조금씩 조금씩 검도 실력도 늘고 또 창검술 실력도 쌓이면서 나중에는 무도인이 된 거야. 그래서 한 부자 사무라이 집에 또 양자로 또 들어갔어.
그래서 그 후로는 계속 사무라이들의 싸움에 휘말리며 폭력적인 삶을 살았대.
한 번은 싸움을 하다가 크게 다친 적이 있었거든.
어.
그래서 이 절로 도망을 쳤어.
그 절에서 자신을 가르쳤던 그 스님이 시키는 대로 단식도 해보고 신사참배도 해보고 하라는 거 정말 다 해봤는데 몸과 마음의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
그리고 자신을 무도인으로 키운 이 스님에게 너무 화도 났고, 왜 어릴 때 나에게 이 무술을 가르쳐서 내가 이렇게 싸움꾼이 됐나.
그쵸.
그래서 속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순간 속았다는 생각을 했지.
그래서 그만 다시 도망쳐온 절에서 다시 또 뛰쳐나왔어. 이 사람의 이름이
이 사람의 이름은 오쿠노, 일본인 최초의 목사님이야.
오쿠노. 일본인 최초의 목사님이지. 절에서 자라난 사람이 일본의 최초의 목사님이 되었어.
네. 음.
절에서 뛰쳐나온 오쿠노는 친구 소개로 일본에 들어온 미국 선교사를 만났는데
제임스 헵번을 만난 적이 있었거든.
그 선교사를 만나면서 완전히 인생이 바뀌게 됐어.
오쿠노는 할 줄 아는 게 뭐만 있었겠어?
싸움.
싸움. 그래. 할 줄 아는 게 싸움밖에 없었거든. 그런데 이 선교사님을 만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마음의 상처도 치유가 됐고 또 본인은 일본어를 하는 사람이니까 이 미국 선교사님에게 일본어를 가르쳐주기 시작한 거야.
그쵸. 어,
그래서 일본 사람이지만 이 선교사님을 도왔고 또 선교사님은 이 사무라이 사람에게 사랑을 알려주었고 복음을 알려주고 점점 선교사님을 통해서 자신의 몸도 마음도 모든 상처가 치유가 되기 시작한 거야.
음.
그래서 나중에는 이 선교사님을 도와서 성경을 일본어로 번역하는 일을 또 돕기도 했어.
일본어 가르쳐서 그렇게 번역까지 한 거죠.
그렇지.
음, 그러던 어느 날 그 선교사가 인도하는 주일 예배에 참석하게 됐는데
그런데 어느 날 그날 선교사님이 그 예배에서 했던 설교가 뭐냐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 대한 설교였어.
베드로에 대한 설교를 하신 거야.
음,
이 오쿠노는 자신의 모습이 마치 베드로와 같이 느껴졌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모습, 그게 나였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날 진심으로 회심을 했대. 그리고 일본 전역을 돌며 8개월간 복음을 전하기도 했고 나중에는 목사 안수를 받고 일본의 최초의 목사님이 되신 거야.
음.
오쿠노는 자신의 그 부끄러운 과거를 다 잊고
진정한 행복은
진정한 행복은
주님 앞에서 산 삶이라는 걸 알게 됐어.
주님을 만날 때만 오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에 이 찬양을 개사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탄생된 찬송가가 바로 찬송가 220장
찬송가 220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라는 찬양이래.
사무라이 싸움꾼에서 주님을 만나고 목사님이 된 오쿠노의 찬양. 우리 같이 한번 들어볼까?
네.